미추홀구에는 타 지자체에는 없는 특별한 공간이 있죠. 생활 목공예를 저렴하게 배울 수 있는 숭의목공예센터인데요. 숭의목공예센터가 다음 달 십칠 일부터 오월까지 봄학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신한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트리와 집 등 원하는 모양을 새긴 나무판에 망치질을 합니다. 못질로 다듬은 모양에 실을 엮어 장식하는 스트링아트 작업입니다. 한편에는 나무로 만든 시계와 장식장 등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모두 숭의목공예센터 공예 프로그램을 통해 만들어진 작품들입니다.
저희 목공예센터는 상인들과 더불어서 지역 주민들이 목공예를 접할 수 있도록 만든 센터입니다. 작년 한 해 천백 명 정도 참여하셨고,
이천십오 년 문을 연 숭의목공예센터는 목공소가 모여있는 숭의동 목공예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센터는 지역의 목공소 상인들로 구성된 마을 협동조합과 함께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다양한 목재 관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만 원대의 저렴한 수강료와 다양한 가구 만들기 프로그램으로 지역 주민은 물론 마을 목공소 상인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집에서 할 수 없는 취미를 이렇게 기관에서 만들어준 곳에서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이고, 또 구에서 지원해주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는 접근성이 훨씬 더 가까워지고 친숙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점점 더 많이 늘었으면.
센터는 다음 달 십칠 일부터 오월까지 매주 한 차례 두 시간씩 진행하는 봄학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선반과 액자, 장식장 등 생활가구 만들기부터 나무에 글씨를 새기는 서각과 우드버닝 등 열한 개 과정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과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반려묘를 위한 캣휠을 만드는 과정을 새로 신설을 했어요. 그 과정과 함께 scroll saw라는 실톱을 이용한 과정을 또 개설을 했고요.
숭의목공예센터에서 진행하는 봄학기 목공예 프로그램에 참여하려면 센터 홈페이지에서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NIB뉴스 신한결입니다.